안녕하세요, 일튀녀입니다. 여기는 지금 신바시라는 동네고요. 제가 어제에 이어서 러닝 벼락치기 일 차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시바공원이라는 곳입니다. 내부에 러닝 코스가 있는 건 아닌데 뛰다 보면 도쿄타워를 감상하면서 달릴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고요. 실제로 뛰어봤을 때 그냥 진짜 공원 외곽을 뺑뺑이 돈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. 그래도 도쿄타워 한 개는 진짜 제대로 보이거든요. 숙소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은 여기가 신바시역에서 도보로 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접근성은 괜찮은데 진보관층이랑 캡슐층, 공용공간, 대욕장 이렇게 층이 다 다르게 있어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필수예요. 엘리베이터가 지금 몇 층인지 뭐 내려오는지 올라오는지 그런 거를 전혀 파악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사람이 많은 시간대는 진짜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열받을 수가 있다? 캡슐은 근데 상태가 좋았어요. 되게 방음도 잘 되고 그래서 수면의 질은 나쁘지 않았습니다. 아, 대신에 그 에어컨 같은 거를 키면 엄청 건조하긴 해요. 긍정적으로 보자면 빨래가 잘 마르고. 그 숙소가 대욕장을 되게 어필하는 곳이었는데 저는 샤워시설이 있고 대욕장 층이 따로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씻을 때 무조건 그냥 그 목욕탕 의자에 앉아가지고 다 같이 이용을 해야 하는 그런 곳이었더라고요. 층마다 세면대랑 드라이기 같은 파우더룸은 간단하게 있는데 샤워 부스가 없을 줄은 몰랐어요. 공용 공간은 넓고 쾌적했어요. 의자는 나무 의자인데 한 번도 자리가 없었던 적은 없었고 음료 무제한, 저녁에는 술이랑 아이스크림도 무제한으로 주더라고요. 근데 음료 라인업에 제로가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탄산수만 먹었어요. 네, 아무튼 커피를 간단하게 마시고 나갈 준비를 좀 했습니다. 컵은 코카콜라 컵인데 내려오는 건 커피가 맞습니다. 사실 쇼핑을 하러 온 거여가지고 일단 단돈이라는 곳에서 돈을 좀 많이 털었고요. 그리고 또 일할 일이 생겨가지고 시부야에 있는 츠타야 라운지라는 곳에 왔어요. 여기가 현대카드는 한 시간 무료여서 좀 개꿀이고 층이 두 개인데 한 층은 이렇게 피규어가 엄청 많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. 뭔가 피규어의 맞은편에 앉아가지고 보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구조? 이거 제 친구가 좋아하는 우마무스메입니다. 피규어 없는 곳도 이렇게 있기는 해요. 위층도 라운지가 있는데 여기는 좀 더 책 위주라는 느낌이 강하고 저는 근데 읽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내려갔어요. 내려와서 저는 모니터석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콘센트도 있고 모니터도 있고 좋아요. 여기가 장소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음료랑 이렇게 식품류도 굉장히 많거든요. 뭐 커피, 아이스크림, 주전부리 이런 것도 있고 근데 막 엄청 고퀄리티거나 든든하고 그런 건 없고 진짜 편의점보다 못하긴 하거든요. 그래도 뭐 냉동식품 같은 것도 있고 간단하게 한 끼 때우기에는 나쁘지 않은 느낌? 뭐 술안주 같은 것도 되게 많았어요. 여기서 맥주도 준다고 하긴 한데 저는 커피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커피를 좀 먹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커피랑 빵이랑 뭔가 콩과자 같은 거 갖고 왔어요. 일을 좀 해줬는데 확실히 이게 모니터가 있으니까 효율이 진짜 좋아져서 너무너무 쾌적하게 일할 수 있었어요. 제가 듀얼 모니터가 있으면은 업무 효율이 진짜 많이 올라가는 사람이어가지고 이 차로 아이스크림이랑 냉동식품 갖고 왔는데 뭐 인상 깊은 건 없었습니다. 나와서 돌아다니고 쇼핑도 좀 하고 했는데 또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해가지고 시부야 어딘가에 있는 카페를 아무데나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. 공룡이 인상이 깊죠? 들어가자마자 굿즈존 같은 게 있더라고요.
카페는 되게 작은데 알고 보니 일 층에서 옷이랑 막 모자 이런 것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. 저 공룡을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, 사장님이. 그렇게 일을 또 끝내주고 시오타라는 브랜드의 청바지가 좀 갖고 싶어가지고 근처에 쇼룸이 있다길래 가봤거든요. 근데 직원분이 계시는데 외국어를 진짜 거의 못하시는데 정말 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무사히 옷을 살 수 있었습니다. 네, 돈 쓰다 보니 저녁 시간이 되었고요. 이런 음식 모형은 외국인 입장에서 정말 너무 반가운 존재고 여긴 이십사 시간 우동소바 전문점인 것 같아요. 어, 간단하게 먹었습니다. 딱 보이는 대로의 맛이에요. 네, 그렇게 일정을 끝내고 귀가해서 짐 정리하고 도쿄타워를 보러 밤산책을 나왔어요. 나온 김에 약국에서 선크림을 사가지고 다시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일하다가 잤습니다. 네, 아침이 되면 또 뛰어줘야죠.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제랑 코스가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뭐 딱히 설명드릴 건 없고 오면서 빵을 사려고 했는데 그 빵집이 안 열어서 지금 많이 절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편의점 털어가지고 숙소 카레랑 같이 먹었는데 저 카레가 너무너무 짜서 너무 힘들었어요. 아무튼 뭐 체크아웃을 하고 이른 아침이지만 다음 숙소를 향해 일단 나섰습니다. 여기가 스이도바시역이라는 곳인데 처음 와봐요. 이게 저의 숙소고 건물이 아주 근사하죠. 일단 짐을 맡기고 바로 나가기로 했습니다. 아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커피를 긴급하게 좀 마셔줬는데 두투르라는 곳에 갔어요. 여기가 노부부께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가게가 되게 작고 평화로운 그런 곳이었습니다. 아, 일본 패밀리 레스토랑 로망 또 아시죠? 그 애니에서 학생들이 막 모여가지고 시험 공부하고 그런 데잖아요. 그래서 저도 갔어요. 매장 분위기가 생각보다 좀 올드한 느낌이에요. 약간 캔모아 그런 느낌? 웹사이트에서 주문이 된다고 해가지고 뭐 핸드폰으로 이렇게 저렇게 하니까 주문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주문해두고 또 일을 했습니다. 여기가 다른 분들도 막 회의를 하거나 뭐 진짜 편하게 있는 분위기여가지고 마음 편하게 노트북을 펼칠 수가 있었어요. 메뉴를 세 개를 시켰는데 양이 적은 대신에 가격이 저렴해서 여러 개 시켜 먹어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치킨 스테이크고 이거는 도리야인데 뭐 보기랑 똑같은 맛이 납니다. 이건 시금치 무침인가? 되게 짰어요. 아무튼 그렇게 밥을 먹고 진보초라는 동네에서 러닝 물건을 좀 샀어요. 그리고 아키하바라가 걸어갈 수 있길래 걸어갔습니다. 날씨 되게 좋죠? 가서 씹덕 피규어만 잔뜩 보고 그냥 체크인하러 왔어요. 숙소가 그래도 깔끔하고 좀 신축 느낌이라 좋긴 해요. 뭔가 이상한 엘베 환승 같은 거를 해야 하는 구조는 좀 황당하긴 했는데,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인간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? 되게 디스토피아적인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캡슐도 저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막 방음도 잘 안 되고 되게 삭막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진짜 이때 너무 피곤해가지고 꿀잠 자고 다시 나왔습니다. 제 숙소가 도쿄돔 근처에 있어가지고 도쿄돔 지나서 지하철 타고 이케부쿠로에 갔어요. 왜냐면 제가 뭐 씹덕 피규어를 사려고 지금 보고 있는데 당연히 허탕을 치고, 왜냐면 진짜 좀 많이 나온 거여가지고 쿠라스시를 재도전을 해보려고 해요.
갔는데 사람 많아 보였는데 일 인이라 바로 들어가더라고요. 튜토리얼 간단하게 해줬는데 뭐 핸드폰으로도 주문을 할 수 있고, 근데 저거 뭐 잘못 눌러가지고 그 같이 하는 거를 못했어요. 다행히 코난 잘 몰라가지고 크게 아쉽진 않았어요. 계란초밥으로 시작하고 저렇게 초밥 광고판 같은 게 있어가지고 뭔지 좀 빠르게 파악이 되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뚜껑이 있어가지고 되게 위생적이다? 먹은 그릇은 이렇게 넣으면은 알아서 그 몇 개 먹었는지 세주거든요. 이것도 되게 편리하고 좋았어요. 난커리 소세지 초밥 저거 절대로 시키지 마세요. 별로입니다. 저는 좀 한국에서 못 먹는 그런 생소한 초밥 위주로 좀 먹긴 했는데 여기가 광어 지느러미 초밥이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두 번이나 먹었어요. 그 밥 작게 해가지고. 술도 좀 먹어주고 바로 나와서 같이 했어요. 여기가 새로 생긴 건물 같은데 층마다 테마가 다르더라고요. 꼭대기층은 약간 짬 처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저는 여기서 꽤 마음에 드는 게 많았어요. 동물 알약 키링 이거 한국에서 그 광고로 보고 찜해놨는데 두 번 뽑았어요. 첫 번째는 호랑이, 그 다음은 고릴라, 그리고 그 다음 층은 생물존이라고 해가지고 동물 피규어 이런 거나 벌레 있잖아요. 벌레도 있고 뭔가 생물이 아닌 것 같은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푸드존이 있어서 저는 여기가 너무 좋았어요. 근데 저번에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좀 약간 자제하게 되는 느낌? 일본 처음 왔을 때 제가 가차를 무슨 몇십만 원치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엔 정신을 좀 차릴 수 있었습니다. 네루네루네는 근데 못 참아가지고 한 게 있어요. 뭐 나왔냐면은 보라색. 뭐 이것도 나쁘지 않죠? 나쁘지 않죠? 네, 나쁘지 않아요. 이 층은 그냥 캐릭터 굿즈? 막 산리오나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잔뜩 모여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산리오 이런 캐릭터에 열정이 없기도 하고 또 최신 애니를 거의 안 봐가지고 여기는 그냥 쓱 보고 딱히 뽑을 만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구석에 이렇게 호러존이 있었는데 호러라기보다는 뭔가 몬스터 요괴 테마의 가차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왠지 막 주술회전 이런 것도 있고 아무튼 뭐 가차 그렇게 조금 구경하고 바로 집에 왔어요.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. 아, 저희 숙소 공용 공간이 진짜 완전 끝내주거든요. 근데 문제가 너무너무 불편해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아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그냥 캡슐에서 일하다가 잤어요. 보시는데 멀미는 안 나셨나요? 제가 미러리스 카메라로 이거를 찍고 있어가지고 카메라 무빙이 장난이 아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다음 여행부터는 제가 액션캠을 빌려가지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상황이 좀 나아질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거는 한 편 더 남았으니까요. 그때까지만 참아주시고, 제가 본업이 너무 바빠가지고 요즘 영상을 잘 못 올리는데 최대한 빨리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